자, 오백오십삼 번입니다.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이 이, 삼에서 접할 때 에이비씨에 대해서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그래프로 보면 뭐 이런 식입니다. 자, 이 점이 이, 삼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식과 이 식이 둘 다 이, 삼을 지난다 그랬으니 지난다는 얘기죠. 그럼 대입을 할 수 있어요. 대입. 자, 요 식에 먼저 대입을 할게요. y 자리에 삼, x 자리에 이 넣으면 사 마이너스 육 플러스 a. 자, 얘가 마이너스 이 넘겨주시면 a는 오가 되네요. 자, 두 번째 얘랑 얘랑 접하니까 일단 여기도 넣을 수 있습니다. 이, 삼을. 근데 둘이 접한다 그랬으니까 판별식도 이용할 수 있죠. 둘의 연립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a가 bx 플러스 c. 자, a는 오를 넣어버리고, 자, 이항에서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삼 플러스 bx 플러스 오 마이너스 c는 영. 자, 판별식이 영이 돼야 돼요. 자, b 일차항 계수의 제곱 마이너스 사, a는 일이니까 생략, c가 오 마이너스 c 이렇게 되죠. 구 플러스 육 비, b제곱 마이너스 이십 플러스 사 씨는 영. 자, 아까 어, 여기도 이, 삼을 넣을 수 있다 그랬으니까 넣어주게 되면 삼은 이 비 플러스 c잖아요. 자, 요걸 이용하겠습니다. 자, c를 자, 이렇게 c는 삼 마이너스 이 비니까 요 자리에 넣겠습니다. 그럼 식이, 자, 요거는 계산해 버릴게요. 마이너스 십일 플러스 육 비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사 곱하기 삼 마이너스 이 비 영. 자, 마이너스 십일 플러스 육 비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팔 비는 영. 자, 요거 요거 계산해서 마이너스 이 비 그리고 요거 요거 계산해서 플러스 일은 영이 되죠. 자, 인수분해 주시면 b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이니까 b는 일이 됩니다. b가 일이면 c도 일이 되네요. 따라서 a랑 b랑 c를 더한 값은 칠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